안녕하세요, 하니쥬입니다. 오늘도 보고 싶었어요, 쥬스 여러분. 자, 오늘의 분장은 에로에로 삐에로 분장입니다. 얼굴에다가 흰색 비비크림을 스르슥슥슥 발라주세요. 21호 발라줬고, 그 다음에 아쿠아 컬러를 이용해가지고 얼굴 전체 하얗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바르고 나면 아이스크림 인간 같죠? 네. 자, 그 다음에 이빨을 칠해줄 건데요. 검은색으로 아쿠아 컬러를 이용해가지고 쓱쓱 집중해서 힘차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laughs> 자, 이렇게 이빨을 끝까지 쭉 그려주세요. 조심조심 삐뚤어지면 안 되니까요. 자, 이렇게 다 그렸으면 빨간색 아쿠아 컬러를 이용해가지고 싹싹싹 칠해주세요. 이렇게 이빨 주변을 칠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해서 그냥 입술을 칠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좀 더 빨갛게 칠해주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섀도우를 이용해가지고 이빨을 누렇게 만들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빨간색을 또 이용해가지고 코를 그려줄 거예요. 삐에로의 코 부분을 이렇게 빨갛게 그려주면 됩니다. 코 부분을 다 이제 그렸으면은 이제 이 얼굴 볼 옆에 이런 검은색 외곽선을 그려줍니다. 일단은 검은색으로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펴 발라주고 바르고 그리고 펴 발라주고 그리고 펴 발라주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눈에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아쿠아 컬러를 이용해서 이렇게 칠해주면 됩니다. 짜잔, 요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마에 주름 3개, 지렁이 3마리. 자, 그리고 나서 여기도 해주고 검은색 한번 바르고 펴주고 바르고 펴주고 이런 식으로 해주셔서 명암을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눈도 이렇게 해줄 건데 마찬가지로 하는 게 아니라 옆에랑 반대로 여기는 눈의 흰자를 표현하기 위해서 눈을 다 칠하지 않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칠해주면은 뭔가 눈을 감았을 때 눈을 뜬 것처럼 보이는 그런 눈을 만들어줄 겁니다. 자, 봐봐요. 이렇게 칠해주고 나서 밑에도 한번 좀 칠해주고 이렇게 칠해주고 나면은 요렇게 눈 감았을 때 눈을 뜬 것처럼 보이는 느낌이 됩니다. 그 다음에 남자의 강렬한 상징 엉덩이 턱을 그려줄 건데요. 이렇게 W 모양 이렇게 턱에다 그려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콧구멍 같이 생긴 이런 검은색을 칠해주면 되는데, 콧구멍 같아 보이지만 콧구멍이 아니라 이 코에 약간의 그런 주름 같은 걸 표현해주는 거예요. 자, 여기 그 다음에 외곽선도 이렇게 검은색으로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입술에 피가 철철철 흐르는 것처럼 빨간색 아쿠아 컬러를 이용해서 이빨에서 이렇게 쭉 흐르는 느낌을 주세요. 그 다음에 머리카락 이렇게 딱 풀어주고요. 짠! 요렇게 하면은 거의 다 완성됐어요. 이제 머리 해주고, 그 다음에 이빨에 피가 튀긴 것처럼 이빨에도 빨간색으로 이렇게 면봉에 이렇게 피를 묻혀서 촉촉촉촉 이렇게 발라줄게요. 자, 이렇게 해주면은 네, 거의 다 완성 됐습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보고 싶은 분장이나 궁금한 점은 아래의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하니쥬의 일상이 궁금하다면 페이스북 괄호 하니쥬를 친추 혹은 팔로우를 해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